안녕하세요. KCC 정림 박성준입니다. 오늘 시공하는 현장은 계룡에 위치한 대동황토방인데요. 지금 철거 중에 있어서 다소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철거를 하는 모습부터 담아드리고 어떻게 시공을 할 예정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우선 확장방인데요. 뒤편에 있는 확장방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폼으로 채워서 이제 단열을 한 번 더 해줄 거고요. 여기는 확장형 242 프라임 제품이 들어올 겁니다. 확장형 242 프라임 제품은 여기 보이시는 단면도처럼 단차가 있고 중간중간 모에어로 가림막을 해줘 일반 와이드빌 제품보다 훨씬 더 단열성이 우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뒷방 베란다로 가보시죠. 자, 이곳은 뒷방에 위치한 베란다인데요. 기존에 확장이 이루어졌었지만 지금 하부 단열이 굉장히 부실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저희가 조금 더 보강을 해서 242 창을 얹을 건데요. 보강 작업을 한 후에 242 제품이 완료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뒷방에 위치한 장소인데요. 여기는 230 단창이 아닌 이중창으로 시공이 될 예정이고, 이 집의 경우 전체적으로 다 wrapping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기존의 문선이 밤색으로 wrapping이 되어 있어서 밤색으로 wrapping을 해달라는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wrapping 작업을 들어갈 거고요. 이 사이사이의 틈을 보시면 이런 부분은 저희가 폼으로 다 메꿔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뒷방의 경우 방금 보셨다시피 스크래퍼로 단면을 청소해 준 후 돌칼, 즉 그라인더로 면 작업을 다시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면 작업이 끝난 후에는 실리콘이 조금 더 견고하게 작업이 될 수 있도록 프라이머를 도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아까 오전에 보여드린 현장이 이제 거의 얼추 마무리가 되어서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마감을 저희가 어떻게 했는지 거실부터 천천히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에 하부에 있던 문선은 아예 철거를 했어요. 철거를 하고 저희가 문선을 15점짜리를 새로 대서 이렇게 깔끔하게 일체로 마감을 할 수 있게끔 해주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선 색상이 약간 밤색으로 되어 있어서 샤시 또한 밤색으로 wrapping을 하게 된 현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을 보시면 방충망은 분체 촘촘망이라고 해서 블랙 코팅이 된 분체 촘촘망을 적용을 하였고요. 안방 앞에 발코니로 가보실게요. 안방 앞에 발코니의 경우 이제 백색으로 해달라는 말씀을 하셔서 거실은 밤색, 발코니는 140 뉴프라임 제품으로 레일 자체가 이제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물때나 그런 게 져도 크게 표시가 안 나게끔 블랙 레일이 있는 140 U prime을 적용하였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손잡이 개념으로 해서 핸들 K를 적용하였고, 크리센트를 적용하여서 이제 EW 제품으로 두 짝 타입으로 해서 이제 문이 잘 열고 닫히게끔 적용을 하였고, 안방도 수평을 댈 때 이 하부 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하부 지지를 잘 해주냐 못 해주냐에 따라서 창호가 V자로 꺾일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의 경우에는 이제 이쪽에도 달아달라고 하시는 고객님이 있으면 달아드리는데, 이 손잡이가 양쪽에 있으면 한 가지 안 좋은 사안이 교차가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안쪽으로 나와 있는 창문에만 이 손잡이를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하부 벽돌이 굉장히 듬성듬성 되어 있던 부분인데, 이 뒤쪽 창문이 처지지 않도록 하부에 이제 시멘트 작업을 해주었고요. 이제 방충망의 경우에도 이제 분체 촘촘망으로 적용을 하여 이렇게 짱짱하게끔 해 주었습니다. 이제 여기는 뒷방에 있는 발코니인데요. 안방 앞발코니와 동일하게 여기는 이제 화이트 색상으로 원하셔서 화이트 색상으로 적용을 해드렸고, 140 U prime 제품을 적용하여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때나 다른 먼지들이 이제 껴도 아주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 효과를 주고요. 잠깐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은 140 U prime 제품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턱받이가 있어서 물이 넘치는 현상이 최대한 줄고요. 그리고 여기에 모에어가 한 번 더 들어가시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모에어가 한 번 더 들어가서 기존 120 제품보다는 훨씬 좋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뒷방에 있는 제품인데요. 뒷방의 경우에는 손잡이를 이제 있으시면은 불편하다는 말씀을 하셔서 이쪽은 뺐고요. 이런 부분은 미리미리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넣고 빼고가 가능한 문제니까 이런 거 미리미리만 체크해 주셔서 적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에 들어간 유리 제품은 발코니 쪽은 전체 다 로이를 적용하였고, 안쪽의 경우에는 로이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고요. 앞으로는 시공 영상을 최대한 많이 찍어 드리면서 저희가 어떻게 시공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